친구한테 집 샀다고 절대 말하지 마세요. 이 상의는 헬리코튼의 여름 니트입니다. 일단 소재가 너무 고급지고요. 몸에 달라붙지 않는 재질이라 일반 면티보다 훨씬 시원해요. 일상복으로도 입을 수도 있고 또 골프웨어로도까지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요즘 season off 중입니다. 네, 얼마 전 제 회사 동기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. 그 동기가 현재 차장인데 선배 차장이랑 사석에서 얘기하다가 집 얘기가 나왔대요. 그 선배 차장이 집 샀냐 물어보길래 2023년 중순에 무슨 아파트를 샀어요 라고 대답했는데 다음날부터 좀 말도 잘 안 걸고 말을 걸어도 대충 대답하고 불편하게 한다는 겁니다. 자기가 무슨 업무적으로 실수를 했나 싶어서 되짚어봐도 그런 거 전혀 없고 아마도 집 얘기 때문에 그런 것 같다고 자기가 물어봐서 그냥 대답을 한 건데 한편으로는 억울하다, 속상하다 라고 그러더라고요. 너도 이런 일이 있었냐? 라고 물어봤습니다. 저는 2015년부터 17년까지 회사 사람들한테 집 사라고 많이 말을 하고 다녔어요. 막 떠들고 다닌 게 아니라 뭐 회식 자리나 점심 식사 자리에서 뭐 전세 얘기, 이사 얘기 나오면 그냥 매수하시라 라고 말을 했는데 귀담아 듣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그 다음부터는 아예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문제는 2017년부터 급등장이 오면서 이런 상대적 박탈감과 자산 비교 현상이 더 가속화가 되었는데 참 씁쓸합니다. 친구한테 나 무슨 아파트 샀어 라고 하잖아요. 그럼 몇 가지 반응으로 갈려요. 첫 번째, 어머 축하해 라는 케이스. 근데 이 축하해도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첫 번째로 축하한다는 그 친구는 이미 유주택자인데 좋은 거를 가지고 있어. 과거에 친구들한테 빨리 집 사라고 몇 번 말했는데 진짜로 내 집 마련을 했다니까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의미, 내 말을 들어줘서 고맙다는 의미, 이런 진심의 축하해가 있겠고요. 다른 축하해는 아무 생각이 없어. 나는 당장 뭐 다음 달에 베트남 다낭 가서 무슨 선글라스 써야 할지 그게 더 중요한 사람이야. 뭐 했다니까 무의식적으로 축하해 나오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어요. 이런 경우는 좋은 케이스예요. 한 명은 진심으로 축하를 하는 거고 한 명은 질투심이고 뭐고 아무 감정 없이 기계적인 대답을 한 것뿐입니다. 이 두 개는 괜찮아요. 그런데 다른 대답들의 유형이 있습니다. 거기? 거기 왜 샀어? 라면서 자칭 부동산 재테크 전문가로 돌변하는 친구. 야, 거기 언덕도 심하고 역도 멀고 학군도 없는데 거기를 왜 샀어? 그럼 듣던 사람은 어머, 나 정말 잘못 산 건가? 그래도 올해 초에 샀는데 그때보다는 좀 올랐어. 야, 요즘 상승장이니까 그런 거지. 빨리 당장 팔어. 너 큰일 나. 이러다가 하우스푸어 된다. 막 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그런 산꼭대기에 있는 아파트를 샀냐는 반응인데요. 그 친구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기 친구가 샀다고 하는 아파트를 검색해 봅니다. 그 아파트의 이름은 흑석자이. 친구는 올해 초에 샀다고 했어요. 그때의 시세는 15억, 지금은 20억이 되었습니다. 다시 눈을 막 비비고 시세를 확인합니다. 여기 반포자이 아니지?
흑석자이지? 아니 흑석동이 뭐 이렇게 비싸? 언덕에 학군도 없고 지하철도 멀고. 뭐지? 머리가 멍해져요. 갑자기 인터스텔라 영화 속 주인공이 되어서 우주를 둥둥 떠다니는 기분. 아, 내가 근데 친구한테 무슨 소리를 한 거지? 이렇게 막 부끄러워집니다. 다른 유형이 또 있는데요. 얼마 주고 샀어? 일단 물어보고, 나 8억에 샀어. 야, 그 가격이면 거길 사야지 왜 거길 사? 아니, 어정쩡한 서울 살 바에 제대로 된 경기도 사고 싶어서. 야, 그 돈이면 진짜 야 빨리 팔고 서울에 있는 거 야 이거 사, 이거. 또 다른 유형. 야, 지금 이거 고점이야. 이제부터 폭락 시작이래. 받쳐줄 수요가 없대. 인구 감소한대. 우리나라 경제 망해간대. 빨리 팔어 라고 합니다. 만약에 집을 산 사람이 초보자에다가 팔랑귀라면 나 뭐 정말 크게 잘못했나? 어떡하지? 그러다가 부동산 카페에 질문을 하거든요. 저 여기 샀는데 어때요? 댓글이 몇 개 달리는데 반은 그 정도면 잘 샀다, 반은 거길 왜 샀냐 이런 반응인데, 사람들은 사실 대부분 부정적인 거에 더 꽂히는 거 아시죠? 나 망했다, 완전 잘못 샀다면서 우울감에 빠집니다. 이런 분들이 문화센터에 진짜 많이 오세요. 내가 잘 샀는지 확인받기 위해서 오는데요. 가끔씩 아쉬운 선택을 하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이 적절한 선택을 합니다. 저 진짜 잘 산 거 맞죠? 잘못 산 거 아니죠? 이것 때문에 잠도 못 잤어요. 이러면서 괜찮습니다 라는 대답을 듣고 안심하고 돌아가시거든요. 또 나 집 샀어 라고 했을 때 다른 반응. 어디에 샀는데? 나 마포에 샀어. 마포? 속으로 생각하죠. 마포 요즘 엄청 비싸다던데 설마 마포 신축? 얘가? 신축은 아니고 그 근처에 있는 준신축 아파트 있어. 얼마 안 해 라고 하면은 표정이 막 밝아집니다. 아 그래? 축하한다 라고 하면서 안심해요. 축하해줘서 고마워. 공덕자이라고 애오개역 근처에 있는 거 있어. 공덕자이? 처음 들어보는 아파트야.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들어봤어도 공덕자이는 좀 생소해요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화장실에 가서 공덕자이를 검색해봅니다. 32평 21억. 여기 반포자이 아니지? 공덕자이 맞지? 마포가 20억이 넘는다고? 이왕 화장실에 온 김에 소변 보려고 했는데 소변이 쏙 들어갔어. 태연하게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갑니다. 여기서 자존심이 좀 있는 사람들은, 기죽기 싫은 사람들은 왜 공덕자이 샀어? 그냥 대장아파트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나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그거 사지, 뭐 이왕 사는 거 뭐 이런 케이스가 있겠고요. 또 다른 케이스는 아 얘기하기 싫어, 빨리 주제를 다른 걸로 돌리고 싶어. 안 그랬다간 내 표정에서 다 드러날 것 같아. 너 이번 추석 때 뭐하냐? 연휴 길잖아. 막 이런 딴 얘기 하다가 술이나 냅다 들이붓고 집으로 들어갑니다. 집으로 가는 길에 한 명은 흑석자이, 한 명은 공덕자이. 아, 나는 무슨 자이 사지? 이러다가 저기 있는 함경도 자이, 저 멀리 있는 황해도 자이 이런 것도 못 사는 거 아니야? 하는데 친구가 카톡이 옵니다. 야, 나 집 샀는데 잘한 거 맞지? 너가 부동산 잘 알잖아. 나 자이 샀거든. 너한테 물어보고 싶어서. 뭐야? 얘는 또 무슨 자이야? 설마 진짜 반포자이? 조심스럽게. 그래서 너 뭐 샀는데? 있어. 철산자이라고. 잘한 건지 모르겠어. 휴, 다행이다. 라면서 철산자이를 검색해봅니다. 이거 한 5, 6억 하려나? 7, 8억이겠지. 이러고 맘 편히 철산자이를 딱 검색해보는데 철산자이 헤리티지가 딱 떠요. 실거래가를 누르니까 84제곱 14억.
뭐야, 나 지금 이거 또 반포자이 보고 있는 거 아니지? 여기 서울도 아닌데 뭐 이렇게 비싸. 광명시가 무슨 14억이야. 얘네들 지금 다 놀리려고 일부러 다 같이 자이 산 거 아니겠지? 이거 몰래 카메라 아니지? 카메라 어딨어? 카메라. 막 이렇게 현실을 부정하기 시작해요. 아, 지금 나 빨리 저기 함경도 자이라도 사야되나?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게 됩니다. 제가 조금 과장을 하긴 뭘 해. 이거 과장 아닙니다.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간의 솔직한 속마음이에요. 그래서 내가 먼저 집 샀다라고 말하면 진심으로 축하해줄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. 특히 회사에서 그런 말 하잖아요. 뭐 청약 당첨됐다, 집 샀다 이런 말 하면 사람들의 시선이 갑자기 안 좋게 변합니다. 일 안 하고 부동산에만 관심 있는 사람으로 치부해버리거든요. 그래서 집 사려고 마음 먹었을 때 사려고 하는 과정, 매수를 끝내고 나서 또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말 하지 말고 조용히 혼자서 진행하세요. 여러분 주변에서 나 뭐 샀다 라고 누가 이렇게 말하면은 좀 기분이 막 그렇게 썩 유쾌하진 않잖아요. 여러분 친구들이 나한테 나 뭐 샀다 라고 하면은 좀 혹하잖아요. 나도 그거 사야 되나? 뭐 이렇게 마음이 좀 동요를 하게 됩니다. 나는 분명히 요즘 집 사는 과정이 힘들어서 그렇게 말한 것 뿐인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랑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누가 먼저 물어보기 전에는 아예 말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진짜로 집을 샀다면 저 영끌해가지고 완전 막 대출 너무 많아서 지금 빚에 허덕이고 있어요. 이렇게 말해야 조금 상쇄가 돼요. 그렇지 않고 그냥 샀다라고만 한다면 대화 내용이 그런 내용이라 말한 것 뿐인데 이 사람은 자랑만 하는 사람, 순식간에 돈 번 사람, 일 안 하는 사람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다. 네, 궁금한 게 있으면 아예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 호갱노노나 부동산 카페나 이런 데 물어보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습니다. 거기도 뭐 100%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를 질투하고 훈수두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은 없잖아요. 저 같은 경우도 너 어디 살아? 라고 물어보면 뭐 서초 살아, 뭐 반포 살아 라고 대답을 잘 안 합니다. 저는 사실을 얘기한 것 뿐인데 듣는 사람이 좀 자랑한다처럼 들을까봐 저는 고속터미널에 삽니다 라고 말해요. 그러면 고속터미널? 혹시 뭐 노숙하나? 이렇게 생각은 안 하겠지만 어감상 이게 좀 낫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무심코 한 말이 상대방에게 좀 공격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에 모두를 위해서 아는 사람끼리만 알고 나머지는 조용히 지내는 게 여러 가지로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주변에 내 집 마련을 했을 때 정말 편하게 말을 할 수 있고 또 진심으로 축하해줄 사람이 있나요? 오늘 한번 여러분들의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 헨리코튼의 반팔 니트와 함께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